하나야, 우리를 구출해줄 배가 오고 있어.
여기입니다. Help me! Help me! 어, 구해줬어, 아저씨가.
선생님 같이 가시죠. 배 타러 가는 길. 우리가 타야 할 배. 쪼는 거 아니죠? 구명조 끼고 입어야 돼, 알았지?
미쳤어.
거제도 소매물도.
I could be wrapped around your arms instead of being lonely. We could be gazing at the stars, but now it feels just like I wandered off into a room and closed the door behind me. I never gave the key to you, even though I wanted to.
아, 우리 소매물도 도착했습니다. 배고프니까 밥 먼저 먹고 둘러보자, 알았지?
Should be trying something new, but now my body's aching.
아, 해물라면 먹을까? 간단하게? 우린 간단하게 해물라면으로. 거북선 무슨 맛이야?
비계 맛 같기도 하고.
쫄깃쫄깃하지? 먹을만하지? 올라가시죠. 언덕 어마어마하다.
빨리 갈 수 있어.
그럼 내 허벅지 내일 진짜 아프다.
It could have been you.
열심히 등산 중인 하나씨.
What a crime and what a shame to let go.
와, 저 위에 생명줄 같은 의자가 있습니다.
Sometimes I just don't know what to do. It should have been you. I could be driving to your place, but now the ground is shaking. Could be a face, but it feels like it will never go away until we make up.
멋있지?
I can't be myself. I never knew how much I needed you.
의자시오. 자, 선장님, let's go 하시죠. 자, 이제 등대섬 가는 길로 한번 이 차전. Let's get it. 조심해. 다리 힘 풀린 거 아니죠? 하나야, 이 정도 다리 힘 풀리는 거야?
This is as good a day as any to start the rebuilding of life.
The roads that lay open are many, and the old one's gone under
사장님 내려가 볼까요? 오우씨, 무릎 나가겠는데? 절대 급한 거 없어. 조심해야 돼. 아주 잘 내려가겠습니다. 정토끼. 오늘 정토끼 오늘 내가 볼 때 무릎 나갑니다. 오늘 알, 알, 알면서 잔다 내가.
너 또 간다.
코 건다. 코 이빨 간다 내가. 삼백오십 원 걸겠습니다. 음, 걸로 내려간, 어, 왼쪽으로. 오케이. 요 소매물도 어떤 것 같아요? 너무 힘들죠?
아, 무릎 나가요.
그래도 고생했습니다. 저 오른쪽에 저거 소매, 왜?
어, 오빠! 네.
까마귀인데?
어, 저 예전
또 매야? 또 매야?
아니야?
맞아, 맞는 것 같아. 이제 거제에서 볼 건 다 봤습니다. 그래서 좀 사진 찍다가 올라가자. 어, 멋있다. 아, 뭐 있나? 저기, 아까, 야, 여기 매물도다, 이거 뒤에 거. 아까 저기 들렸다 오잖아. 또, 도대체, 선생님. 길의 끝 어딥니까, 선생님?
어, 잘못 본 거 아니죠?
오늘 못 나가, 우리. 자고 가야 돼, 여기.
맞죠?
자고 가야 돼.
네, 맞죠? 앞장서봐요.
답장 서요?
응.
어, 제가 한번 앞장 서보겠습니다.
잘못 본 거 아니죠?
여러분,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 삼십 분 겁나 내려왔는데, 아, 이건 둘레길이 아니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 정도면 산악, 산악이야. 와, 아, 아, 집에 가고 싶다. 하나야, 뭔가 빛이 보이기 시작했어. 이 섬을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일일구 부를 뻔했다.
헬, 헬기 탈 뻔했다. 와, 씨. 와, 다 왔다. 여러분, 다 왔습니다. 선착장입니다. 와, 씨.
아, 맥주 한잔 까고 싶다.
아,
아, 맞다!
아니, 여러분 서보세요. 맥주 한잔 까고 싶다고요? 소매물도 어떠셨나요?
일일구 부를 뻔했어요.
헬기 오빠 나한테 남편한테 낚여가지고,
어, 나는 뭐 약간 오름 정도라고 생각을 했지.
아, 이거 다음에 이거 보고 오실 분들은 단디 준비하고 오세요.
장난 아니야.
아, 힘듭니다, 생각보다. 아, 이제 선착장으로 갑시다. 하나야, 우리를 구출해줄 배가 오고 있어.
좋습니다. Help 어, 구해줬어, 아저씨가.
어, 응답했습니다.
네, 여기에요.
손 들어 빨리. 자, 소매물도. 우리 저 배를 타고 나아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탈출할 수 있어.
자, 우린 다시 육지로 갑니다.